철저한 수사로 책임자를 처벌하라! 경찰은 사죄하라! 백남기 농민 사망에 대해 정부는 사죄하라!
저희 아버지는 작년 십일월 십사일 경찰의 물대포에 쓰러져 십 개월간 사경을 헤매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 돌아가셨습니다. 병원에 실려온 첫날부터 의식과 호흡이 돌아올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했고 생명 연장의 치료에 의존하다가 결국 사망하신 것입니다. 그간 이 사건에 대해 어떤 조사도 진행하지 않고 있다가 어제 경찰, 검찰, 법원은 부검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도대체 살인자가 피해자를 어떻게 진상규명하겠다는 것인지 납득하지 못하겠습니다. 이 나라는 왜 아무런 힘도 없는 평범한 우리 가족과 아버지 사망에 대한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순수한 국민들을 일 년 가까이 괴롭히는 것입니까? 저희에게 왜 슬픈 시간조차 주지 못합니까? 빈소는 슬픔보다 긴장감의 연속입니다. 저희 유가족은 사인이 명확한 저희 아버지의 시신을 아버지를 죽인 경찰의 손에 부검되는 이를 절대로 반대함을 분명히 합니다. 감사합니다.